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할 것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입니다. 오늘은 금지개조 대 금지개조를 할 건데요. 공통점은 레이어랑 방향, 도는 방향이 똑같습니다. 알타크로노스입니다. 왼쪽에 있는 알타크로노스는 프레임이 금지개조입니다. 이거는 아이스크림 밑에 쪽에 뭐 숟가락으로 퍼먹는 그쪽 있잖아요. 그 아이스크림, 그런 아이스크림 밑에 일단 뭐 뚜껑 같은 게 있는데 그걸 칼로 오려서 한 겁니다. 드라이버는 러쉬입니다. 두 번째 금지개조는 이 드라이버랑 디스크 프레임, 디스크 한 개랑 프레임 두 개, 레이어 한 개만 됩니다. 일단 아크 바하무트 레이어, 이 프레임이랑 디스크는 다른 거로 해도 상관없고요. 저는 AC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맨 밑에다 프레임은 G 글레이브입니다. 드라이버는 이름은 몰랐는데 이게 여기 이쪽에 가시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 가시 부분이 있잖아요. 이쪽에 그게 프레임 이쪽에 걸려가지고 이게 락은 잘 안 풀리는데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되었습니다. 드라이버는 그 가디언, 아니 어떤 케르베로스, 무슨 케르베로스가 있는데 신버전 10버전 있잖아요. 그쪽에 케르베로스라는 팽이의 드라이버가 있는데 그걸 여기에다 껴서 이쪽에 걸립니다. 프레임이. 이게 가시에. 자, 이제 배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. 이 금지개조를 먼저 돌리겠습니다. Ready, 3, 2, 1, go. 3, 2, 1, go.
무승부 같네요. 저가 잘 못 봤어요. 무승부라고 하죠. 이번에는 이 알타크로노스로 먼저 돌리겠습니다. 레이스 C 2 1 고시 고시. 오, 이 뚜껑 바하무트로 갈게요. 아니, 그냥 바하무트로 갈게요. 이 바하무트가 이겼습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배틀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 팽이를 먼저 돌리겠습니다. 레디 세트 3 2 고시 고. 이번에 이 팽이가 이기면 끝나는 겁니다. 오, 완벽하게 이겨버린 프레임 2개 바하무트입니다. 잠깐만요. 이걸 끼고 다시 찍겠습니다. 이걸 끼는 방법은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껴집니다. 자, 지금 1대1인가요? 2대1인가요? 이번에는 이 팽이를 먼저 돌리겠습니다. 이제 1대1 같네요. 레이스 시도 고 3, 2, 1, 고. 오, 오버피니쉬로 프레임 2개 아크 바하무트가 이겼습니다. 자, 지금 프레임 2개 아크 바하무트가 지금 역전을 하고 있군요. <clears throat> 자, 아쉬우니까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 팽이를 먼저 돌리겠습니다. 레이스 3, 2, 1, go. 3, 2, 1, go. 마지막 배틀입니다. 이 팽이가 이겼네요. 이 팽이는 만드실 분은 부모님과 함께 만드십시오. 이 팽이는 칼을 써야 되는 팽이이기 때문에입니다. 이 팽이는 그냥 자기 혼자서 만들어도 되고요. 이거 락이 좀 단단해서 힘이 약하신 분들은 부모님한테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. 지금부터 밀가루TV의 밀가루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